박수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원장님, 이거 그냥 <clears throat> 대본 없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편안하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러시죠.
네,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으면 저희가 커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뭐 마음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네.
어떻게 보면 전문 지식 좀 부족한 사람들이 글 쓰는 게 인터넷의 대부분이잖아요. 거의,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구십 퍼센트는 잘못된 정보들이 살짝살짝 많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실제 원장님이랑 얘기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 질문 한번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아, 예.
한번 뽑아볼까요?
어, 제일 위에 있는 거.
치질 수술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나요?
제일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피가 날 수 있는 거. 수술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치질 조직을 제거를 하게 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피가 좀 나는 경우가 있고, 이제 지연성 출혈이라고 해서 나중에 이제 피가 다시 나시는 경우가 드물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한 백 명 정도 수술하면 한 명 정도에서 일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지연성 출혈이 있어서 지혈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상처가 있다 보니까 염증 같은 게 생긴다거나 아니면 뭐 통증이 좀 심하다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합병증으로 유명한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협착이 오거나 스킨택이 오는 것도 부작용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런 것도 뭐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이게 상처 자체가 조금 과하게 낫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수술을 하면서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낫지는 않아서 어떤 분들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으시는 반면 어떤 분들은 그 상처 부분이 굉장히 주변에가 불룩불룩해지면서 그런 이게 살성의 차이라고 어떻게 보면 보이기도 하고요. 이제 수술 당시에는 깨끗했는데 수술하고 나서 이제 상처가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 자꾸 뭐가 만져진다거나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이제 피부 주름, 스킨 태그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전 그런 경우는 뭐 그냥 간단하게 제거, 국소 마취도 가능하기 때문에 제거를 해드리기는 합니다.